우리는 그러면 지금 제주도에 뭐 타고 가죠?
비행기.
비행기 타고 가요?
네.
그럼 우리 지금 비행기 타려고 기다리는 중인가요?
네.
우와. 지금 그러면 뭐 하러 왔어요, 여기는?
우동. 우동 먹어야 돼. 어?
제나 비행기 갑니다. 우, 우. 음. 지금 채니 가족은 비행기를 잘 탔어요. 이제 곧 비행기가 뜨면 한 시간 뒤쯤 제주공항에 도착할 거예요. 자, 이제 출발!
출발!
손님 여러분, 우리 비행기는 이제 이륙하겠습니다.
엄마, 그럼 나 뭐 먹어?
아, 맛있겠다. 엄마 해줄게, 거기다. 음, 채니 잘 먹네.
채린이 배불러?
응.
제주에만 있겠지. 제주 펜 세트니까. 제주 볼펜 세트.
신발 왜 그래?
사랑하는 아가야, 너와 함께 하는 하루하루 모든 것이 새롭고 신기하기만 해.